안녕하세요. 까치맘따라 요리조리. 오늘은 돼지 등뼈 감자탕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무더운 여름 건강히들 잘 보내고 계시죠? 등뼈 감자탕은 먼저 돼지 등뼈 요거는 한 2kg 준비했고요. 재료가 좀 많이 들어가네요. 요 감자탕이다 보니까. 그리고 뭐 무, 대파, 양파, 마늘, 생강, 들깨가루, 또 이렇게 깻잎, 그 다음에 저희는 요 배추 우거지하고 무청을 준비했거든요. 요거는 제가 다 손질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지금 이제 꺼내서 해동하면서 해보려고 준비를 했고요. 감자는 압력솥에 삶아서 이렇게 통감자로 준비를 해서 껍질만 벗겨서 하려고 하니까, 그 다음에 뭐 청홍고추 이렇게 준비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잡내 제거하는 뭐 소주, 네, 간장, 액젓, 고춧가루 두 종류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요 콩나물은 또 이렇게 삶아서 데쳐놨는데 요거는 뭐 기호에 따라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, 일단은 제가 감자탕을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등뼈를 물에 이제 담가서 핏물을 조금만 뺄게요. 자, 등뼈를 이렇게 물에 넣고 요즘 여름이라서 한 30분만 이렇게 담가놔도 될 것 같습니다. 30분을 잘 우려내 주세요. 30분 정도 우려낸 등뼈를 일단 끓는 물에 한번 후루룩 끓여서 깨끗이 씻어줘야 합니다. 자, 끓기 시작했습니다. 이건 오래 끓이면 안 되고, 자, 이렇게 불순물들이 나오죠. 한번 이렇게 데쳐준다는 느낌으로 다시 이제 씻어내겠습니다. 찬물로 씻어내주세요. 이게 여기에 이렇게 골낀 부분을 다 긁어내야지 잡내가 안 난다고 하거든요. 한 개씩 요런 데 있죠. 이렇게 하얀 부분. 압력솥에 할 거기 때문에 이 압력솥 바닥도 깨끗하게 한번 씻어주고요. 그 다음에 압력솥에 물을 받습니다. 물은 너무 받지 말고 잠길 정도만 해서 좀 올라올 정도, 요 정도 해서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압력솥에 포 과야지 되는데요. 여기에 무 두 조각, 이거 그냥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 넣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양파는 이렇게 이제 하면 단맛이 우러나니까, 그 다음에 마늘, 통마늘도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생강은 밥 숟가락으로 한 스푼 정도. 그 다음에 대파도 이렇게 뚝뚝 끊어가지고 넣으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소주나 이렇게 냄새 제거하는 것 좀 넣으시고요. 소주.
여기에 압력솥으로 이렇게 확 삶아낼 때 여기다 소금으로 약간 이제 고기에 약간 간이 배게 소금으로 약간 밑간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압력솥이 추가 돌기 시작하면 한 20분 정도만 이렇게 약간 중간불에서 익히면은, 그리고 뜸을 들이면은 아주 고기가 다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되거든요. 뼈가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좀 시간이 걸리겠죠. 또 끓여 보겠습니다. 자, 추가 돌기 시작했습니다. 도시가스 쓰시는 분들은 너무 강불이면 약간 불을 줄여주시고, 저희는 강불이라도 약간 중강불이라서 그냥 저는 이대로 한 20분 정도 그대로 두겠습니다. 20분이 돼서 일단 가스불을 끄고요. 김이 빠질 때까지 기다릴게요. 뜸을 들이는 거죠. 오, 김이 다 빠졌습니다. 열어볼게요. 어느 정도 삶아졌는지 살이 다 이렇게 발라지네요. 아주 잘 삶겼습니다. 자, 아주 잘 삶겨졌거든요. 그래서 일단 걸러볼게요. 요런 채반을 준비해서 걸러줍니다. 고기만 따로 건져 놓을게요. 자, 이렇게 고기를 다 건져내고, 요 국물은 맛이 안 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 육수를 한번 섞어 볼게요. 기본 육수를 저는 내놓은 게 있어가지고, 만약에 그냥 하고 싶다 이러시면 그냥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제 육수는 이렇게 됐고요. 무청시래기하고 배추시래기가 이제 어느 정도 녹았거든요. 물기를 한번 꼭 짜주세요. 자, 아까 재료 소개할 때 된장은 좀 빠졌는데 된장을 넣어줘야 되겠죠? 깎아서 2스푼 정도. 2스푼 정도 넣고, 마늘도 한 스푼 반에서 2스푼 정도 넣어주시고, 그다음에 고춧가루는 약간 매콤한 고춧가루하고 맵지 않은 고춧가루하고 써볼게요. 매운 고춧가루 그득히 2스푼 하고 보통 맛 이렇게 그득히 1스푼 정도. 일단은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 놓으세요. 이렇게 묻혀 놓고요. 아까 그 등뼈 고운 육수하고 시래기를 넣어서 이제 간을 맞추겠습니다. 시래기를 넣으시고요. 이렇게 이제 끓이면서 부족한 양념을 좀 하시면 되거든요. 간을 한번 볼게요.
간이 어느 정도 되긴 됐는데 약간 싱거워요. 여기에다가 조선간장인데 뭐 국간장 대신 사용하셔도 되고, 이대로 된장에 간이 있기 때문에 이대로도 아주 좋아요. 조선간장은 약간 제가 얼마큼 넣었죠? 반 스푼에서 한 스푼, 요 간을 보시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된장을 또 넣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시고, 요 정도 색깔이 좋다 하면 이렇게 하시고, 고춧가루가 부족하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겠죠? 넣으셔서 한번 훅 끓여 주겠습니다. 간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에 뭐 멸치액젓이나 그런 것을 좀 첨가하시면 되겠어요. 저는 된장하고 조선간장만 딱 넣어도 간이 됐기 때문에 간은 다른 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일단 끓여 보겠습니다. 이제는 마지막 세팅할 게 감자, 깻잎, 들깨가루, 그 다음에 청고추, 홍고추, 대파도 약간, 팽이버섯, 콩나물, 요거는 선택사항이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? 요건 제가 약간 청양고추로 준비했거든요. 청고추, 홍고추. 대파도 그냥 숭덩숭덩 크게, 큼지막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세요. 뭐 시래기하고 요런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기들 기호대로 시래기나 요런 다른 부수적인 재료들은 많이 넣든지 적게 넣든지 그거는 양을 조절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끄시고요. 또 다른 그릇에 뚝배기나 전골냄비에 올려서 이 육수를 부어서 먹을 거니까 세팅을 이제 해볼게요. 자, 여기 등뼈를 아까 걸러 놓은 거를 여기 시래기 할 때 그냥 넣고 끓여서 그냥 국처럼 퍼서 드셔도 되는데, 또 저희는 뭡니까? 폼생 폼사. 좀 그럴듯하게 먹어야 되겠죠? 지금 이 등뼈가 엄청 잘 삶아졌어요. 등뼈가 살이 그냥 이렇게 부서지거든요. 저는 요 전골냄비 하나, 뚝배기를 이렇게 준비했는데, 저는 기본으로 하면 여기에 등뼈를 이렇게 넣으시고 몇 사람이 먹을 거다. 아, 저희는 오늘 요거 해서 또 지인들 불러서 먹기로 해가지고 뭐 뚝배기에는 1인분씩 먹으려면 뚝배기가 좋겠죠? 뚝배기에는 한 3개 정도 들어가겠네요. 작은 건 한 4개 이렇게 넣으시고, 시래기를 이렇게 넉넉하게 건져서 올려주시고, 여기도 시래기를 건져서 올려주시고요. 여기 이제 아까 간을 다 해놨기 때문에 그냥 육수는 그냥 넣으시면 되겠죠? 육수를 삥 둘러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중요한 거 깻잎이 꼭 들어가야 되죠? 깻잎을 이렇게 그냥 썰어서 넣어주시면 되죠. 저는 콩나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전골 같은 데는 이렇게 또 콩나물을 올려서 같이 먹으면 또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 제가 그 삶아놓은 감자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는 뭐 통감자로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? 이렇게 대파, 청고추, 홍고추도 넣으시고 들깨가루는 뭐 좋아하면 또 더 넣으실 수 있는데 먹다가 또 부족한 건 더 넣으면 되니까요. 들깨가루 솔솔솔, 여기도 들깨가루 솔솔솔 넣으시고 마지막으로 팽이버섯을 올려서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. 팽이버섯 감자탕 완성입니다. 자, 등뼈 감자탕이 완성됐는데요. 한번 시식을 해볼게요. 이렇게 1인분씩 먹을 때는 이 뚝배기에 해서 한 사람 것이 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감자, 배추우거지 맛있겠어요. 아자, 한 가지. 만약에 압력솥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들통이나 이런 데 놓고 1시간 정도 하면은 이렇게 뼈가 물러질 것 같습니다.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했거든요. 자, 이열치열 맛있게 해서 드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. 잘 먹었습니다.